네, 오늘은 핸드랩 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왼손 엄지 손가락에 이렇게 끼고 손목을 이렇게 두 번 돌립니다. 두 번 돌렸으면은 이제 정권으로 와서 5번 감습니다. 둘, 셋, 넷. 좀 피면서 감으면 됩니다. 그리고 손목을 한번 감고 이제는 손가락, 새끼손가락, 약지손가락 들어가서 엄지와 검지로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시 감아서 손목을 한 번 더 감고 이번에는 검지와 중지 사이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나올 때는 항상 엄지와 검지로 나오고 또 다시 손목을 한 바퀴 돌립니다. 좀 말렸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빈 곳 중지와 약지 사이로 가서 또 엄지와 검지 사이로 나오고 손목을 이렇게 남은 것은 돌려주면 됩니다. 네, 끝. 네, 잘 감았죠? 이제 남은 한 다른 손, 오른손을 감겠습니다. 네, 이쪽도 마찬가지로 고리에 오른손 엄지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끼고 두 바퀴 돌립니다. 그리고 역시 정권 5번 꼬였네요. 좀 풀면서 감으면 됩니다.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이거는 땀이 많이 나기 때문에 한 두 번 정도 쓰고 빨아주고 그렇게 쓰면 됩니다. 5바퀴 다 돌렸고 이제 손목을 돌리고 위로 새끼손가락 쪽으로 들어가서 엄지, 검지로 나오고 이런 식으로 돌립니다. 역시 좀 꼬였는데 제대로 해서 손목을 돌리고 이번에는 엄지와 아니죠, 검지와 중지 사이로 넣고 다시 엄지와 중지 사이로 빼서 손목으로 돌립니다. 오른손을 묶을 때는 왼손 묶을 때보다는 조금 편하죠. 다시 마지막 중지와 약지 사이로 들어가서 엄지와 검지로 나와서 손목. 근데 방향이 이렇게 되죠. 그럼 이때는 약간 한번 꼬아서 이렇게 마지막은 손목을 돌려서 이렇게 하면 끝! 네. 이제 복싱할 준비 됐죠? 오케이. 오늘도 열심히 운동하겠습니다. 화이팅!